안녕하세요. 복지정보, 생활정보, 건강정보부터 돈이 되는 일상생활들의 팁까지 정확한 정보로 꼼꼼하게 체크해서 빠짐없이 살펴봐드리는 복지도우미입니다. 오늘 영상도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설정하시면 빠른 정보 알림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2025년 대한민국 정부가 발표한 정책 변화 소식이 최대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공연, 영화, 전시 등 제한된 문화 영역에서만 사용이 가능했던 문화누리카드가 이제는 지역 문구점에서 학용품을 사고 지역 축제에서 다양한 음식과 특산물을 맛보고 넷플릭스나 유튜브 프리미엄 같은 OTT 디지털 구독료까지 결제할 수 있도록 대폭 확대된다는 발표가 있었는데요. 이 변화를 통해 수혜자들의 생활에 실제로 얼마나 큰 도움이 될지, 그리고 실질적인 문화복지의 의미가 어디까지 넓어질 수 있을지 전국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먼저 2025년부터 문화누리카드의 지원금이 기존 대비 크게 오른 연 14만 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해당 지원금은 만 6세, 2019년 12월 31일 이전 출생자 이상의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계층에 해당하는 모든 국민이 대상이며 2025년 2월 3일부터 11월 28일까지 주민센터 또는 온라인을 통해 카드 신규 발급 및 자동 재충전이 진행됩니다. 만약 자동 재충전이 누락되었다면 대상자라면 기간 내 추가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카드 소지자라면 발급 및 충전 일정을 반드시 캘린더에 체크해야 합니다. 올해부터 가장 크게 바뀌는 점은 사용처의 획기적인 확대인데요. 문구점에서는 자녀 학용품, 다양한 생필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역 문구 대형 프랜차이즈나 학교 앞 문구점 모두 주요 가맹점이며 일부 대형 매장에서는 생활용품, 학생용 가방, 문구 세트 등 상품의 범위도 넓어졌습니다. 결제 전 현장 문의가 유용하다는 점도 명심해야 합니다. 1. 지역 축제 현장에서도 이제 문화누리카드로 음식을 맛보거나 특산 품목도 구매 가능합니다. 일반 식당이나 슈퍼에서 바로 결제는 제한되지만 공식 축제 부스나 노점에서는 결제가 활성화되어 지역 경제와 연결되는 새로운 복지 흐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 급격히 증가한 비대면 문화소비 트렌드에 맞춰 넷플릭스와 유튜브 프리미엄, 멜론 등 음악, 영상 스트리밍 플랫폼에서의 구독료 결제가 허용된 것도 시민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팬데믹 이후 드라마, 영화, 다큐 등 다양한 콘텐츠를 꾸준히 소비하던 계층에게 실질적인 경제 부담 완화 효과가 기대됩니다. 이 밖에도 서점, 영화관, KTX, 국내선 항공, 여행지 입장권, 스포츠용품점 등 기존의 주 사용처도 변함없이 그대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사용처가 바둑카페, 낚시터, 헬스장, 음악학원, 자전거 구입업체 등까지 넓어졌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여행이나 레저, 스포츠 관련 비용을 카드로 부담할 수 있어 문화적 여가활동의 폭이 그 어느 때보다 넓어졌습니다. 실제 활용 예를 들면 문화누리카드 지원금을 모아 가족 단위로 바둑카페에서 시간권을 구입하거나 낚시터 입장료로 사용하거나 자녀의 음악학원 수강료 지급, 자전거 구매의 일부나 전부 결제 등이 현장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가맹점 정보도 확인해 보셔야 하는데요. 2025년에는 전국적으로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주요 가맹점 정보가 문화누리카드 공식 홈페이지에 정기적으로 공지되고 있으며 할인율이나 지정 품목, 지역별, 업종별 상세 정보까지 쉽게 확인 가능합니다. 가족이 여러 명일 경우 각자 개인별로 지원된 금액을 한 가족 단위로 합산해 한 번에 56만 원 4인 기준까지 큰 지출에 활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만 합산 사용은 연도 내로 한시적으로만 허용되며 매년 재신청이 의무입니다. 카드는 온라인으로 사용할 경우 반드시 NH카드 홈페이지 혹은 어플리케이션에서 온라인 사용 등록이 필요합니다. 등록을 하지 않으면 온라인 서점, OTT, 여행상품 등에서 이용이 불가하니 카드 수령 후 즉시 등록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사용 가능한 가맹점과 주요 할인 매장은 문화누리카드 공식 홈페이지, 전용 앱, 네이버 지도 등에서 우편번호, 위치 기반 검색으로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지원금이 남을 경우 연말 12월 31일 이후에는 자동 소멸되게 되므로 서점이나 온라인 구독료, 전시 입장 등 원하는 분야에 미리 계획적으로 소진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잔액이 부족하다면 1회 최대 30만 원, 연간 총 200만 원 한도 내에서 본인 자금으로 충전이 가능하며 사용 후 미사용 금액은 환불이 가능합니다. 본인 충전금 사용 시 일부 가맹점에서는 추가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 적극 활용이 권장됩니다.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사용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가까운 주민센터를 방문해 카드 발급과 등록, 가맹점 안내, 추가 충전 방법 등 전문 직원의 1대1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상담과 답변이 필요한 경우 문화누리카드 고객센터 1544-3412 전화 상담도 가능하니 망설이지 말고 도움을 청하셔도 괜찮습니다. 정부는 이번 정책 변화로 문화복지의 실질적 체감도를 높이는 동시에 다양한 세대 및 소득계층이 문화생활을 넘어 일상생활 속에서 카드의 실효성을 경험하도록 정책을 설계했습니다. 특히 문화 경험이 부족하거나 정보 부족으로 사용에 어려움을 겪던 고령자, 가족 단위 사용자들에게 실질적 도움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2025년부터는 신청 자격과 발급 절차, 사용처, 충전 및 잔액 활용 방법 등 전반적인 정책이 더욱 간소화되고 확대 적용될 예정입니다. 문화누리카드 한 장으로 누릴 수 있는 실제 혜택이 무엇이고 우리 가족 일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직접 경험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새로운 문화누리카드 제도 중 어떤 사용처 확장이 가장 반가우신가요? 혹시 사용이나 발급 과정에서 궁금하거나 불편했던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생생한 의견이 앞으로 정책 개선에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유익한 영상이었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